레드카펫부터 뜨겁게 달구었고요. 그리고 이후에 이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작품을 보셨어요. 그 소감도 너무 궁금하고 무엇보다도 우리 신예은 씨가 쏘아올린 우리 애교 배틀이 지금 그날 이후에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어요. 소감이 어떠십니까, 예은 씨? 벌써 시작된 거예요? <laughs>
<laughs> 그때 사실 긴장도 많이 하고 막 그랬는데 막상 가니까 너무 행복했는데 좋은 기록까지 남겨주셔가지고 저한텐 더할 나위 없는 추억이 되었습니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우리 예은 씨의 추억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추억을 주셨는데 마침 예은 씨 지금 원샷이 잡혔어요. 네, 지금 원샷이 잡혔어요. 그렇죠? 이 모습이었죠. <laughs> 아니, 이 팀 무슨 진짜 그룹 같아요. 화면만 들어오면 뭐 준비된 듯이. 아, 오늘도 역시 아주 기분 좋은 시작을 알렸습니다.